싸가지도 스펙이다. 절제가 자신감 있는 아이를 만든다. 작은 습관이 무섭다. 나폴레옹은 행동의 씨앗을 뿌리면 습관의 열매가 열리고, 습관의 씨앗을 뿌리면 성격의 열매가 열리고, 성격의 씨앗을 뿌리면 운명의 열매가 열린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습관이 되고 그것이 모여 운명이 됩니다. 무서운 말입니다. 일상의 리듬도 습관이 되고 운명이 됩니다. 어느 날은 영화를 몇 편씩 보느라 새벽에 잠들고, 어느 날은 피곤하다고 초저녁에 잠들고, 이렇게 리듬이 뒤죽박죽된 생활을 하다 보면 시스템이 만들어지지 못합니다. 생활의 리듬, 시스템은 어렸을 때부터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일정한 시스템이 만들어지면 그 사람의 몸이 그것을 기억합니다. 리듬이 평소와 다르게 어긋나고 불규칙해지면 불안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빨리 자기 리듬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 리듬은 사회생활의 다른 넓은 분야에도 적용됩니다. 어렸을 그 틀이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틀을 벗어나면 자기 스스로가 못 견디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규칙적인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은 사회에 나와서도 불규칙적인 인생을 삽니다. 갑자기 사회에 나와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려고 하면 못 견딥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규칙적인 생활을 시키는 것이 사회에 나왔을 때 그 아이의 인생을 정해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작은 습관이 무섭습니다. 내가 인터뷰를 하면서 만나는 대부분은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이라고 평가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부지런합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하며 아침 시간을 잘 활용합니다. 보건복지부의 어느 실장은 직장 생활을 시작한 이래 단 한 번도 일곱 시 이후에 출근해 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아홉 시까지 출근한다고 해서 뭐라고 말할 사람 하나도 없는데 스스로가 원칙을 만들어 규칙적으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지금 그 분야에서 가장 인정받는 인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인생에 있어 자신만의 원칙, 규칙적인 패턴을 만들어 지켜가는 사람. 이 사람들이 인생의 리더가 됩니다. 내 아이에게 꼭 규칙을 실천하도록 해봅시다. 식사 습관은 엄하게 가르치는 것이 좋다.
어르신들은 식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의 집안을 봅니다. 밥 먹는 예의가 얼마나 바른지 보고 그 부모가 반듯하게 잘 키웠는지 아닌지를 봅니다. 외국도 상류층으로 갈수록 굉장히 보수적이라 식사 예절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오래전에 세상을 떠나신 내 아버지는 오십이 넘어 낳은 나를 유난히 예뻐하셨습니다. 그러나 식사 예절만은 눈물이 쏙 빠질 만큼 엄격하게 지도하셨습니다. 젓가락질하는 법, 수저 드는 법도 일찌감치 정확히 가르치셨습니다. 밥 먹을 때 팔을 상에 올리거나 턱을 치켜드는 일이라도 있으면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한 번은 콩나물이 길어서 고개를 쳐들고 입에 쏙 넣었습니다. 그 순간 아버지의 손이 내 턱을 따끔하게 치시는 게 아니겠습니까? 밥 먹을 때 턱을 올리는 거 아니다. 그때 기억이 아직도 강렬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티비 드라마에서 누가 김치를 쭉 찢어서 턱을 치켜들고 먹으면 잔소리 한마디 해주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엄하게 밥 먹는 예절을 배워서 그런지 그 습관은 지금까지도 철저하게 몸에 배어 있습니다. 덕분에 어떤 어려운 자리에서도 식사 예절에 대해서 나쁜 평가는 듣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식사 습관은 엄하게 가르치는 것이 좋겠습니다. 미국의 명문가로 유명한 케네디가는 식탁에서의 교육으로 유명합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어린 시절 식사 시간에 만들어졌다는 말도 있습니다. 식사 예법도 중요하게 가르쳤고 가족 대화의 시간으로도 이용했습니다. 그때그때 시사 뉴스를 부모가 화제에 올려 아이들에게 의견을 물어 토론을 유도했습니다. 케네디가의 아이들은 식사 시간에 아버지에게 질문을 들을 때를 대비해서 매일매일 신문을 열심히 봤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기 의견을 펼치는 방법도 식탁 앞에서 배웠습니다. 대통령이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었고 기본 연습이 대통령이 되게 한 것입니다. 사회생활에서는 식사 자리가 중요한 비즈니스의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본론이야 따로 있다 해도 그 사람의 식사 예절에서도 점수가 매겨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의를 반듯하게 지키면서 부드럽게 대화를 주도해 나가는 사람. 그런 매력 있는 사람에게는 가산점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밥 먹고 술 마시고 차 마시는 일상의 순간들에서 끊임없이 평가받는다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평가들이 쌓여서 성공과 실패를 판가름합니다. 내 아이의 인생이 그렇게 결정됩니다.
음식을 가려 먹는 게 인성과 무슨 상관일까? 프랑스의 철학자 사르트르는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라고 했습니다. 인생은 탄생과 죽음 사이의 선택이다. 하루에도 우리는 수십 가지를 선택한다. 같이 일할 사람을 선택할 때, 같이 밥 먹을 상대를 선택할 때, 같이 대화할 상대를 선택할 때, 누구를 선택할까? 나는 기꺼이 선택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고자 하는 사람은 인성이 좋은 사람이다. 같이 있으면 기분 좋고 같이 일하면 성과가 나는 사람, 그런 사람이다. 뭐 드실래요? 뭐 좋아하세요? 식사 약속을 할 때면 의례 듣게 되는 말이다. 상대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을 것이고 또 싫어하는 음식도 있을 거라는 생각에 묻는 말이다. 이런 질문에 가장 많은 답은 무엇일까? 바로 아무거나다. 대부분 사람들은 아무거나요 라고 말해놓고는 정작 아무거나 정하면 토를 단다. 아니 거기 말고요. 제가 그건 안 먹어서 하면서 말이다. 편식하지 않는다는 말은 결국 누군가 아무거나 정해도 즐거운 마음으로 먹는 마음가짐을 말한다. 어디를 가도 잘 먹고 즐거워하는 사람, 어느 음식을 줘도 즐거워하는 그 마음가짐을 갖게 하자. 어디를 가도 음식 가지고 타박 안 하고 즐겁게 먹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조금은 맛이 없고 먹기 싫더라도 참을 줄 알아야 한다. 그것도 인내다. 한 끼 좀 덜 먹으면 어떤가? 한 끼 좀 맛없으면 어떤가? 그런데 그걸 가지고 꼭 맛이 없네 어쩌네 타박하는 건 보기 싫다. 함께 식사를 하는 사람의 기분까지 망친다. 저 사람은 어디를 가든 항상 기분 좋게 먹는다는 인식을 주는 것이 중요하다. 오래전 나도 음식을 가지고 철없게 굴었던 경험이 있다. 어떤 분이 떡을 해왔다며 내게 권했다. 한 입 먹었는데 솔직히 맛이 없었다. 떡이 맛이 없네요. 그 방앗간이 별로 잘하지 못하나 봐요. 나는 정말 별 생각 없이 그런 말을 했다. 그런데 그 후 한동안 그분과 연락이 안 됐다. 꼭 상의할 일이 있었는데 아무리 전화를 해도 안 받았다. 주변에 수소문을 했더니 그분이 다시는 나를 안 만나겠다고 했다는 것 아닌가. 나는 너무 당황스러웠다. 그때까지만 해도 같은 여성으로서 평생 멘토로 삼겠다며 호감을 보이던 분이었고 관계도 좋았는데 무슨 일일까. 알고 보니 내가 가지고 온 떡을 내가 맛이 없다고 한 순간 마음이 크게 상한 것이다. 내가 사람 잘못 봤네 하며 연락까지 끊은 것이었다. 생각 없이 뱉었던 말 한마디 때문에 나는 큰 신뢰를 했고 그분께 사과를 하려고 한참을 쫓아다니며 정성을 들였다.
그 사람과 인연이 끊기는 건 문제가 아니었다. 나 때문에 얼마나 상처를 받았을지 뒤늦게 헤아리게 되었기에 그걸 사과하고 싶었던 것이다. 나는 그날 일을 큰 교훈으로 삼고 있다. 그 후로는 누가 선물하거나 대접하는 음식은 바로 그 사람으로 대한다. 간단한 점심 한 끼를 먹을 때도 마찬가지이다. 누군가 밥값을 내거나 그 식당에 안내했을 때 그 음식은 그 사람이다. 그 음식에 대한 불만은 그 사람에 대한 불만으로 느껴질 수 있다. 반드시 기억해두자. 음식점으로 안내해간 사람은 항상 상대의 반응을 살핀다. 어떠세요? 입에 맞으세요? 맛 괜찮으세요? 이때 맛이 있네 없네 좋네 안 좋네 하면 안 된다. 그 사람의 마음을 먹는다고 생각해야 하니까. 어렸을 때부터 철저히 습관을 들이도록 하자. 아이들에게도 밥을 먹는 것은 엄마의 마음을 먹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해야 한다. 맛이 없거나 자기가 좋아하지 않으면 조금만 먹으면 된다. 그러나 투정은 절대 못하게 해야 한다. 투정은 그 음식을 접대해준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는 것을 마음 깊이 새기게 해야 한다. 이제 편식의 의미도 달라져야 된다. 모든 음식을 다 먹어야 하는 건 아니다. 세상에는 채식주의자도 있고 다양한 주관으로 자신의 음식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러나 입에 좀 안 맞는다고 투덜거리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된다. 음식 앞에 절대로 투정하지 못하게 하자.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도록 일찍부터 가르치자. 공부 습관을 잡을 때 가장 처음에 힘써야 하는 것. 높은 분을 모시고 하는 회의 자리였다. 젊은 참석자 한 사람이 발언을 하면서 자꾸 턱을 괴는 것이 아닌가. 옆에 앉은 사람들이 더 긴장해서 쿡쿡 찔러주는데도 본인은 한참 동안 의식하지 못했다. 무심코 나온 버릇이었다. 바르게 앉아있는 사람은 단정해 보인다. 다리를 떨고 있는 사람은 한 대 때려주고 싶다고 한다. 자세를 바로 하면 정신도 반듯해진다. 누워있으면 안 오던 잠도 솔솔 오고 허리를 펴고 꼿꼿하게 앉으면 정신도 맑아진다. 자세가 정신을 지배하는 경우다. 그래서 조선의 사대부들은 자기 방에 앉아 글을 읽을 때도 옷을 반듯하게 차려입고 똑바로 앉아서 읽었다. 걸음을 걸을 때도 천천히 걸었는데 경거망동하지 않고 신중하게 생각하기 위해서였다. 조선의 대표적인 지식인 다산 정약용 선생도 아들들에게 비스듬히 눕고 삐딱하게 서서 큰 소리로 지껄이고 이리저리 어지럽게 둘러보는 태도를 갖지 말라고 꾸짖었다. 그리고 이렇게 강조했다. 몸을 움직이는 것, 말을 하는 것, 얼굴빛을 바로 하는 것이야말로 학문을 하는데 가장 처음에 힘써야 하는 것이다.
부모들은 아이가 책만 들고 있으면 그저 흐뭇해합니다. 그러나 책 읽는 자세에 대해서는 별 말을 안 한다. 요즘은 어린이 도서관도 편안한 쿠션과 의자를 놓고 있어서 뒹굴뒹굴 눕거나 엎드려 책을 보는 아이들이 많다. 그런데 그런 자세로 보는 것은 눈에도 좋지 않고 척추에도 좋지 않다. 그리고 제대로 된 공부 습관을 들이는데도 좋지 않다. 바르게 앉는 습관을 가진 아이들은 커서 공부도 잘한다. 공부하는 자세라는 게 결국은 앉는 자세다. 앉는 연습이 잘 된 아이들은 긴 시간 공부도 버텨낸다. 습관이 되어 있기 때문이다. 공부는 지구력이다. 그런데 앉는 연습이 안 된 아이들은 몸살을 하며 그 시간을 괴로워한다. 공부가 제대로 될 리 없다. 그런 습관을 유아기, 아동기, 처음 책을 접할 때부터 들여야 한다. 어차피 아이들은 긴 시간 앉아있지 못한다. 그래도 책을 볼 때는 책상에 앉아서 보는 것이라는 의식을 심어주면 조금씩 그 시간이 늘어날 수 있다. 자세가 바른 사람은 자신감 있어 보인다. 어릴 때 이런 것을 만들어주지 않고는 나중에 넌 왜 책상 앞에만 앉으면 몸을 비트니? 하고 속을 끓이는 부모가 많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다. 삐딱하게 앉고 비스듬하게 앉고 잘못된 자세가 반복되어 디스크도 된다. 내 삐딱한 모습이 남들 눈에 반복적으로 비춰지면 나에 대한 인상도 그렇게 남는다. 인생은 길다. 자세만 바르게 가져도 다른 사람과 차별화가 된다. 나를 사랑하는 아이가 남도 사랑한다. 요즘 세대는 하의 실종 패션조차 그다지 파격적이지 않습니다. 모두가 짧게 입고 모두가 노출을 예사롭지 않게 여깁니다. 주말뿐 아니라 회사에도 그렇게 출근합니다. 그런데 남들 다 엉덩이 보이게 입고 다닐 때 나 혼자 감추는 매력을 아십니까? 남들 다 드러내고 다닐 때 나는 안 드러내는 것이 매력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까? 남들 다 술 먹을 때 안 먹는 사람의 매력을 아십니까? 나만 독보적일 때 매력이 있습니다. 너도 나도 따라할 때, 당연히 할 것이라고 생각할 때 안 하는 것의 매력을 알아야 합니다. 술 잘 먹고 잘 노는 사람도 멋있지만 그걸 자제하는 모습도 매력 있습니다. 결론은 자기 철학입니다. 자기 생각이 제일 중요합니다. 남들 다 하니까 한다는 말처럼 한심한 말도 없습니다. 문화는 자기가 만드는 것입니다.
몸에 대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꽃미남, 꽃미녀, 꽃중년이라는 말과 함께 외모에 대한 집착도 큽니다. 건강하고 예쁘고 보기 좋은 외모가 나쁠 게 뭐 있을까. 하지만 남들처럼 하려는 마음에서 이미 뒤처져 버립니다. 저 사람처럼 하는 순간 난 영원히 짝퉁이 됩니다. 오리지널은 자기만의 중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랑과 연애에 있어서도 굉장히 자유로워졌습니다. 미혼 남녀들이 티비에 나와 스킨십 경험담에 대해 적나라하게 얘기합니다. 자유분방함을 서로 자랑하듯 내세웁니다. 남들이 모두 부끄러워할 때 당당하게 얘기하던 사람은 매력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너도 나도 까발려 얘기하고 거침없이 연애하는 세상이니 오히려 조심하는 사람이 매력 있어 보입니다. 나를 사랑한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는 내 몸을 사랑하는 것도 포함됩니다. 자기의 몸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은 외모에 대한 콤플렉스도 없습니다. 사랑을 해도 삐뚤어진 집착을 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몸을 사랑하게 가르치면 성에 대한 태도도 달라집니다. 자신의 몸이 얼마나 소중한지 깊이 인식되어 있는 아이는 충동적인 행동 앞에서도 한 번 더 생각합니다. 또한 내 몸이 소중한 만큼 타인의 몸이 소중하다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에 폭력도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타인을 존중하는 사람은 공동체도 존중합니다. 그런 사람이 리더가 됩니다. 갖고 싶을 때 모두 다 충족되는 아이의 결핍. 친절도 지나치면 오해를 받습니다. 나는 상대에게 도움이 될 것 같은 일이 있으면 컨설팅도 해주고 제안도 해줍니다. 저 사람이 이 일도 잘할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 들면 생각나는 대로 말을 해줍니다. 상대는 나한테 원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먼저 도움을 주는 것입니다. 일종의 과잉 친절입니다. 하지만 불신의 시대이다 보니 때로는 오해를 받습니다. 저 사람 무슨 의도지? 그래서 이제는 절제를 합니다. 좋은 의도에서 하는 일이라 해도 상대방은 참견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다른 속셈이 있다고 오해할 수도 있습니다. 지나친 것은 아니한 것만 못하다는 말이 맞습니다. 사람 관계에서도 절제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나도 뒤늦게 배우게 되었습니다. 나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실수를 종종 합니다.
직장에서도 신입사원이 열정이 넘치는 나머지 간부급처럼 활동하고 다니면 어떨까요? 저 친구 열심히 하네 라는 소리를 들을까? 아닙니다. 왜 저렇게 설쳐 라는 소리가 먼저 나옵니다. 넘치는 창의력 때문에 직책도 무시하고 일을 하다 오히려 불이익을 당하는 사람들도 봤습니다. 절제하는 습관을 몸에 배도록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절제는 품격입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불편한 일이든 인간관계든 사업관계든 절제를 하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습니다. 멈출 때를 아는 것이 사실 제일 힘든 일입니다. 강원랜드에는 심리치료를 해주는 상담사가 상주합니다. 그 사람이 한 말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돈을 따는 사람은 많습니다. 하지만 돈을 가지고 가는 사람은 못 봤습니다. 돈을 따고 바로 일어서면 좋을 텐데 절제를 못하고 그 돈을 또 집어넣습니다. 도박으로 인생 망치는 사람들도 절제를 못한 대가를 치르는 것입니다. 멈춰야 할 때 멈출 줄 알고 돌아서야 할 때 돌아설 줄 아는 사람. 누구나 그런 사람이 되기를 꿈꾸지만 쉽지 않습니다. 절제를 아는 사람은 돋보입니다. 말을 참 재미있게 하긴 하는데 끊을 줄 모르는 사람은 곤란합니다. 처음에 얻은 점수도 까먹습니다. 남들 일을 나서서 도와주는 사람은 칭찬을 받습니다. 그러나 그게 지나쳐서 낄 때 안 낄 때 못 가리고 나서면 도와주고도 욕을 먹습니다. 매사에 절제를 알아야 합니다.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은 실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후회도 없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멈출 줄 아는 자제력을 지닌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멈출 때를 몰라서 불행의 구렁텅이로 빠지지 않게 하려면 어릴 때부터 아이에게 절제를 가르쳐야 합니다. 이제 멈춰야 할 때다라는 수위를 아이가 느낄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게임 그만해라, 티비 그만 봐라, 그만 놀아라 하는 잔소리가 필요하지 않도록 하려면 아주 어릴 때부터 아이가 멈춰야 할 수위를 느끼게 해야 합니다. 먼저 부모부터 그 수위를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사랑스러운 내 새끼 뭐든지 주고 싶은 마음에 무조건 사주는 것은 아이를 망치는 길입니다. 풍요롭게 해주면 아이가 여유 있게 자랄 것으로 생각하지만 오해입니다. 오히려 분별력과 자제력을 배울 기회를 박탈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갖고 싶을 때 모두 다 충족이 된 채 자란 아이는 어른이 되어도 세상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세상이 어디 그런가. 그러니 불만이 쌓이고 사회생활도 원만하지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장난감 하나를 사줄 때도 신중하게 가르쳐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절제할 줄 아는 사람, 이성으로 감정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 사회는 그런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